안녕하세요. 네. 집주인 계십니까? 아, 오늘 랜선 집들이 좀 하려고 하는데 저희 근데 집이 좀 보이게 찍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오늘 좀 친구한테 양해를 구해서 집 구경 좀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점심도 좀 얻어먹고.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도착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도착한다고 말해줘.
아, 좋네요. 집이 되게 좋네요. 아, 저는 친구들한테 듣기에 시골이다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어, 언제 들어오셨어요 여기?
유월 달.
이월달?
유월, 유월.
유월. 유월이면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laughs> 아니 근데 보니까 뭐 살림이 별로 없네.
Minimal life.
아, minimal life, minimal life. 근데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저, 저 화분이랑 저 의자랑 저 창문이 딱 있는 게 되게 고독하게 느껴지는데, 혹시 본인의 심정을 표현된 어떤 그런 비주얼이라고 보면 되나요? 여기 안방 살짝 봐도 돼요?
음, 봐.
근데 되게 집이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아니 여기 근데 커튼이, 커튼은 자동 커튼 아니죠?
암막 커튼 그냥.
되게 좋다. 그리고 저기 붙박이장은
이거는 옵션.
화장대도 있네.
응?
주방 좀 살펴볼게.
어, 주방 봐.
아니 근데 이 스타벅스 이, 원래 이런 취향 아니었잖아요.
아, 선물 받았어.
아, 서, 어, 그치. 이거 다 세트로?
어,
누가 줬어 이런 거는?
대학교 동기.
아, 대학교 동기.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취향이 깔끔한 거 좋아하시네요. Black and white 이런 거.
아니, 여기가 black and white야, 이 집 자체.
이거는 이런 것도 다 블랙이잖아.
아, 응, 그 이케아.
아, 이케아 거. 근데
그것도 이케아.
혼자 사시는데 젓가락이 좀 많네요.
아니, 그게 네 세트밖에 안 팔더라고.
아, 그래서
그 젓가락이랑 숟가락.
음, 이 양키 캔들 이런 거는 어디서 났죠?
이거 샀어.
선물 아니고?
음.
이거 어디 뭐 직접 뭐 매장을 가서 들어가서 산 거야?
쿠팡.
쿠, 아, 쿠팡.
어, 양캐캔데?
향이 좋은데?
여기는 거 다 같아.
여거 여기 있는 거야, 이거.
근데 이게 이거 하나 켜놓으니까 여기 집이 다 향이 퍼지네?
음.
도마늘.
We could drive along an
진짜 노멀.
음, 근데 여기 양키 캔들의 이 Midnight Summer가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clears throat> 좀 뭐 그런 게 있나?
향이 나쁘지 않더라고.
open sea.
아니, midnight이 의미하는 뭐가 있나요?
Under a canvas of blue,
이?
야, 이게 아니야.
아, <laughs> 아,
아, 그래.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midnight.
불도 항상 이 정도로 딱.
it would
아니, 이거 너무 빛나고 무슨.
아, 이거는 약간 그 드라마 최근에 봤어. 검은 태양?
아니,
거기에서 아까 남국민이 오피스텔 사는데
근데 나 진짜 이렇게 있어 항상.
약간 검은 태양 느낌인데? 이건 미드나잇이 아니고 그냥 나잇인데? 이러고 저 소파에 혼자 앉아가지고 식물이랑 대화하나요?
아, 저기는 이제 누워서 유튜브.
아, 이렇게 이 정도 조명을 해놓고? 근데 여기다가 내 생각엔 약간 그 빔 싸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빔 하려고 했다가 또 그것도 짐 될 것 같아가지고 몇 번 안 보는데.
음. 그리고 요번에 크리스마스 때는 뭐 따로 트리 이런 건 안 했고? 근데 마음은 더 울적했겠지.
같이 즐겨가지고.
아, 잠깐 뭐 그런 얘기까지. <laughs> 근데 양키 캔들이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분위기가 있네.
아니 근데 향이 좋아가지고 그냥 요리할 때 진짜 좋잖아.
음.
청국장이라고.
근데 죄송한데 불 좀 켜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안에 잠깐 열어봐도 되나? 아, 근데 뭐 없네. 소화가 잘 되는 우유.
미니멈이잖아.
뭐 평소에 소화가 좀 안 돼요?
아니 거기가 소화 그 유당이 없어가지고 그 이유가
원래 옛날부터 먹는 우유인가?
어 유당 나 유당 있는 걸 안 좋아해 못 먹어서.
어, 아, 근데 <laughs> 낯익은 음식이 보이네. 토마토.
어, 토마토 좋아 필수지 나한테.
이 토마토는 우리가 알잖아요, 용도를. 그쵸?
무슨 용도?
술 먹고 해장하는 용도잖아요, 이거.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이 집주인분은 해장을 토마토로 하는 그런 야생적인 습성을 갖고 있어. 참 신기해. 근데 희한한 거는 그것도 토마토 주스는 안 돼. 생과일로 갈아야 돼. 여기는 다용도실인가? 다용도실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잠시만요.
아무것도 없어.
여기 원래 무슨 용도지?
그냥 거기 뭐 그릇 담고 뭐 이런 거.
아, 아니 근데 여기도 지금 다 비었네? 아, 술, 좋은 술 또 혼자 드시고 계시는구나. 근데 제가 듣기로는 모든 요리를 이 후라이팬 하나로 다 하신다고 <laughs> 하시던데.
아, 맞아 그거밖에 없어.
이게 만능이에요.
아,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구나. 이걸로 무슨 무슨 요리를 해보셨죠?
라면,
네. 라면을 이걸로 했다고요?
어, 우동, 떡볶이,
이 라면 가능합니까?
어, 볶음밥, 찌개, 찌개 같은 것도 거기다 끓여 먹어.
네, 그거 그 다음에 그거
이 정도면 거의 혁신 아니야?
일단 커피포트가 또 없어가지고 그거 아직
커피가 없으면 물을 여기서 끓이시나요?
어, <laughs> 맞아. 지금까지는 거기에서
아, 커피, 커피 내릴 때 물을 후라이팬으로?
네, 야무지게 물 끓여줬잖아요.
어, 어제 어제 애들한테 그래서 저기 커피 끓여줬어 거기다.
약간 커피 맛에서 기름 맛이 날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요. <laughs> 아, 씨. 아, 화장실은 너무 깊숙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래 그래.
프라이빗한 공간이니까. 근데 욕조까지 딸려있는 이 화장실이 되게 좋다. 반신욕 좋아하시잖아요.
음, 그게 선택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어.
실제로 저기서 반신욕 많이 해?
일주일에 한 네 번?
와씨.
그냥 목욕탕, 목욕탕으로 가니까.
아니. <laughs> 아, 그 여기서 반신욕하고 불 끄고 혼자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그러고? 맞아.
이거 왜 불을 끄고 있냐, 왜?
아니 그러니까 일반 그 해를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자연광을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아, 자연광을 안 좋아하세요?
어,
와, 이거는 또 진짜. 아, 그럼 평소에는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있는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어, 그냥 아침에 그냥 환기시킬 때 좀 한 번.
그럼 반지하로 가시면 되잖아. <laughs> 굳이. 아, 되게 이래서 사람들이 다 케바케라는 게 다 사람들이 달라. 그럼 되게 집 고를 때 제한이 많이 줄어들겠다. 여기 있는 이 동그란 건 뭐죠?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
오, 이거 한번 시동해 주시면 안 돼요? 되게 구석구석 가네. 계속 깨끗한 상태가 유지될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이게 완전 사이드는 안 되고 한 번은 세차야 돼.
근데 어찌됐든 막 우리 막 머리카락 떨어져서 막 이치기 같은 거 할 일이 없지. 이거 한 번만 돌리면 다.
마지막으로 발코니를 한번 볼게요. 신발장도 <laughs> 잠깐만. 저, 저기요.
왜 이렇게 없는데? 어?
아니, 저 지금 <laughs> 아니, 저 지금 이사하러 집 보러 온 거 아닌데? <laughs> 아니, 우산도 없고 신발장에 신발도 없고 이거 뭐, 이거 왜 이런 거지?
신발도 있어.
아, 그러니까 지금 신발을,
아, 저기 있어. 신발은 저기 있어.
아, 그렇구나. 여기 채워놨구나. 아, 여기는 그거구나. 이거는 어, 좋은 공간이네. 어? 여기 캠핑의 잔해가 보이네요.
이 물건은 삼각대인데?
아, 그거 고프로요. 아니, 아, 아니다. 핸드폰 삼각대다.
아니, 혹시 유튜버세요?
<laughs> 아니, 프라이빗한.
아, 프라이, 유튜버인데 프라이빗 하는 게 가능한가요? <laughs> 유튜버가 공개 비공개 이게 되나요?
유튜브, 아, 유튜버는 아니고, 스트리머.
아, 유튜버는 아니고 스트리머. 이 방은 이제 재택근무하는 방인데,
음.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 소문으로만 듣던 그거 아니에요?
아, 삼 미터 삼 미터도 아니고.
<laughs> 아니 이것도 소문이 분분했는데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를 가져와.
네. 아 이건 왜 이걸 왜 쓰는 거예요?
왜냐면, 이유를 알려줄게. 납득이 가나. 내가 이
이거 이걸 또 만든다고 생각한 것도 신기하다. 네.
침대에서 여기에다 꽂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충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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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콘센트 그 콘센트를 연결해가지고 갖고 오는데,
<laughs> 이해가 되지 이제. 근데 원래는 여기 콘센트가 있는데 나는 머리 위에다 콘센트 꽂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아, 머리 위에 왜요? 뭐 수맥이 흐르나요?
전기가 뭔가 흐르는 느낌이 싫어.
아, 아, 그걸 느껴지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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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쓰여.
아, 신경, 아, 그게 신경 쓰이나요?
어. 아, 근데 항상 어떻게 이게 이게
<laughs> 아, 참.
야, 어디다 막 넣지 말아야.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범상치가 않아요. <laughs> 보통 사람들은 이거를 침대까지 끌고 갈 충전기에 대해서 생각을 잘 못할 것 같거든요.
아, 그래?
<laughs>
아, 여기 몇 돼?
알겠습니다.